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진노를 거두어 주십시오. 당신의 노여움을 풀어 주시옵소서. 요즘은 기도하기도 너무 힘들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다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인 많은 일들이 벌어져서 당신에게 아뢰 일들이 너무 많고 힘이 들어서 기도가 힘이 듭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내주셨던 당신의 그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코로나19로 온 세상이 너무도 어렵고 힘든 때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고 자기 욕심에 눈이 멀어 지은 죄의 벌을 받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이 좌절과 절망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그리스도의 오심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내주셨던 당신의 그 뜨거운 사랑을 깨닫고 힘을 얻어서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열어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때이지만 서로에 대한 관심과 사랑만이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어버이 하나님, 우리는 당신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정의와 평등과 평화가 넘치며 창조 질서가 보존된 세상을 만들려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주시어 삶의 본을 보여주셨으며 성령을 통하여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고 계심도 믿습니다. 좌절과 패배 속에 낭만하여 힘들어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이 어려움을 이길 힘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힘들어하는 우리 가까운 이웃에 더욱 관심하게 하옵소서. 우리 투병 중인 김중자 장로님, 박종걸 권사님, 양무영 권사님, 유영재 학생, 최풍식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어렵고 힘든 병상에 함께 하셔서 당신이 함께 계심을 알게 하시고 또 모든 교인들이 함께 걱정하고 빠른 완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음을 힘을 얻어서 이 어려운 싸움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양 중이신 박균현, 송일섭, 이영환 권사님, 그리고 오세원 장로님과 함께 하셔서 어려움 중에도 함께 기도하는 이들이 있음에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우들과 그 사업체를 도우시어서 당신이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 알지 못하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 외롭게 고통과 씨름하는 많은 분들이 있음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힘 잘하는 대로 서로 도울 때에 고통이 가벼워짐도 알고 있습니다. 나도 어렵고 힘들더라도 용기 내어서 내 주변의 어려운 이들을 위해 사랑을 나누며 서로 격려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함께하고 계신다고 자신 있게 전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우리가 악의 힘 속에 버려져 있지 않음과 나를 사랑하는 믿음의 이웃들이, 나를 사랑하는 이웃들이 함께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고 그 기쁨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성탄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는 하나님 당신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나와 우리 이웃 모두에게 새로운 탄생의 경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시기에 교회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시는 당회장 목사님과 직분 맡은 이들, 그리고 교인 모두들에게 힘을 내려 주시어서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